최근에 태국 치앙마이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이게 그냥 하나의 해프닝이 아니라 전 세계 여행객들한테 정말 중요한 교훈을 주는 사건이거든요. 오늘 이걸 보면서 우리가 뭘 생각해 봐야 할지 한번 깊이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이 사진 한 장이 문화적 감수성에 대한 엄청난 논쟁을 불러왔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건 아름다운 예술행위인가요? 아니면 좀 심한 무례함인가요? 사원이라는 아주 신성한 공간에서 하는 행동들, 과연 어디까지 허용될 수 있을까요? 네, 첫 번째 파트입니다. 이 논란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원래는 정말 평화롭고 고요한 성지였던 왓 파랏 사원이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됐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그냥 경치 좋은 관광지가 아니에요. 스님들이 실제로 명상하고 수행하는 신성한 공간이란 말이죠. 그런데 소셜미디어에 올릴 인생샷을 찾는 사람들 눈에는 그저 멋진 배경으로만 보였던 걸까요? 문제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결국 사원 측에서 계속되는 이런 부적절한 행동들을 더는 지켜볼 수만은 없었던 거죠. 참다 못해 소셜미디어를 통해 공개적으로 그리고 아주 단호하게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자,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 사원 측이 그냥 예의를 지켜주세요 이렇게 뭉뚱그려서 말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아크로 요가, 고대 건축물에 올라가는 거, 노출 심한 옷, 시끄러운 거. 이렇게 문제 행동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콕 집어서 지적했습니다. 이번 논란의 불씨가 된 게 바로 이 아크로 요가인데요. 이게 뭔지 알아야겠죠? 말 그대로 요가랑 곡예를 합친 운동인데 파트너랑 몸을 맞대고 하는 거라 그 자체로는 멋있을 수 있지만 사원이라는 장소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고 본 거죠. 자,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 사원 측이 이런 행동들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이 공식적인 입장이 어떻게 아주 심각한 최후 통첩으로까지 이어졌는지 한번 보시죠. 사원의 메시지는 정말 강력하고 명료했습니다. 여기는 신성한 곳이지 당신들 놀이터나 운동하는 곳이 아닙니다. 이 한마디로 더 이상의 타협은 없다는 걸 분명히 한 거죠. 그래서 이게 진짜 핵심인데요. 그냥 으름장 놓는 게 아니었어요. 이건 최후 통첩입니다. 몇몇 사람들의 잘못된 행동 때문에 앞으로는 아예 모든 관광객의 출입을 영원히 막아버릴 수도 있다는 정말 심각한 경고였던 겁니다. 세 번째 파트입니다. 아니, 근데 요가 자세 좀 취하고 사진 좀 찍는 게 왜 그렇게까지 큰 문제였을까요? 멋진 사진 한 장 남기려는 마음이 어떻게 현지 문화에 대한 무례함으로 비춰졌을까요? 이 질문이 바로 공원과 성역을 바라보는 근본적인 시각 차이를 보여줍니다. 현지 주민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이 문제가 더 와닿습니다. 저렇게 입고 다니는 건 관광객밖에 없어요. 여긴 현지인들에겐 아주 중요한 곳이거든요.
이 말 속에 관광객과 현지인 사이에 얼마나 큰 인식의 차이가 있는지 느껴지시죠? 그리고 이 표가 그 갈등의 핵심을 아주 잘 보여주죠. 관광객에게는 그저 그림 같은 배경, 여가를 즐기는 공원일 수 있지만 현지인에게는 신성한 예배 공간이고 명상을 위한 곳이라는 거죠. 같은 공간을 두고 정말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세계가 충돌하고 있는 겁니다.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런 오해와 갈등을 피하려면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태국 사원에 갈 때 이것만은 꼭 지키자 하는 존중의 규칙들을 딱 정리해 드릴게요.
이게 뭐 대단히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어깨랑 무릎 가리고 조용히 하고 함부로 만지거나 발 뻗지 않고 안내문 잘 따르기. 이건 그냥 권장사항이 아니라 그 문화를 존중하는 가장 기본적인 약속 같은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태국 사원에서 일어난 이 하나의 사건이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태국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세계 시민으로서 우리가 어떤 책임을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보편적인 교훈을 담고 있거든요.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한 지역 사원의 경고문이 불과 며칠 만에 국제적인 뉴스가 되고 전 세계적인 토론으로 번져나가는 걸 볼 수 있죠. 이 작은 사건 하나가 관광객의 책임이라는 훨씬 더 큰 대화를 이끌어낼 겁니다.
바로 이 지점이 이 이야기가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이유입니다. 해외에서 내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나 한 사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속한 국가 전체의 이미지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 파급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봅니다. 우리의 즐거운 휴가는 길어야 일주일, 이주일이지만 우리가 남기고 온 인상, 그 평판은 영원히 남습니다. 과연 우리는 여행지에서 무엇을 남기고 돌아올 것인가? 다음 여행을 떠나기 전에 꼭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하지 않을까요?